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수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.
재상이 화이팅!
화이팅!
열심히 하고 화이팅하자. 화이팅! 현민이, 채울이 화이팅!
고교 대학 올스타전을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?
인스타로 봤어요.
네, 여기서 이제 대전에서 하는데 이원준 선수라고 내야수인데.
네. 야구 잘하던데요?
알아요?
네? 아, 야구하는 거 봤죠, TV로. 수비를 잘하던데요? 근데 이원준 후배도 있지만 이제 제 친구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? 예를 들면 정현수라든지 백두산, 뭐 고영우 뭐 이 정도? 일단 현수는 야구를 정말 잘하는데 좀 지민이처럼 좀 내성적이거든요. 살짝 숫기가 막 없고 말 많이 없어가지고 좀 먼저 다가가 주셔야 되고, 백두산은 좀 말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안 다가가 주셔도 이렇게 말 많이 할 스타일이고, 영우는 그냥 존재감이 없어요. 그냥 가만히 이따 갈 거예요, 그냥 알아서. 제가 고등학생이었으면 뽑히지 않았을 것 같지만 원준이 뽑혔기 때문에 여기 와서 더 원래 잘하던 실력 반만이라도 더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거기 혹시 그 오선진 선수가 나온 성남고등학교에 선수가 하나 출전하는데 혹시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?
네, 유격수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.
이름이 이재상이라는 선수예요.
이재상, 이름 좋네.
이름.
야구 잘할 것 같은 이름이야. 그 유튜브에서 그 친구 얼굴을 이렇게 봤는데 야구 잘할 것 같더라고. 얼굴에 도끼가 있어 보여. 약간 악작 같은 선수일 것 같아. 성남고는 좋은 선수가 많이 배출이 됐죠. 박종호 선배님, 코치님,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고영민 코치님, 박경수, 경수형, 그 다음에 오선진 있고, 그 저희 팀의 수비 코치님도 성남고 출신인 거 아세요?
네, 알죠, 알죠.
아, 진짜요?
최윤석 코치님, 그리고 박병호, 병호형, 그리고 강병규 선배님 다 아시죠?
지금 빼먹을까 봐 조마조마하셨죠, 지금 살짝.
아니요. 되게 많습니다. 그 노경은, 경은이 형. 또 언급 못한 선배님들 죄송합니다.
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. 언급 못하시면.
선수들 대표해서 성남고등학교 선수와 내야수가 한 명 뽑혔는데 가서 잘하고 일단 안 다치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올 한 해 목표하는 성적 꼭 이뤄서 자기가 목표한 대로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다치지 말고 재상이 화이팅! 이름 좋다.
광주일고 포수가 한 명 출전을 해요.
네.
혹시 누군지 아세요?
배강. 저도 보긴 봤는데 겨울에도 같이 운동할 때도 보고 그랬던 그 선수여서 네, 되게 잘하더라고요. 네. 대화는 많이 안 해봤는데 그래도 좀 그 중에서도 눈에 띄던 선수라서 잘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뭐 광주일고 사실 다 알잖아요. 워낙 프로야구 선수도 배출 많이 했고 또 우승도 많이 했고 명문고등학교이기 때문에 뭐 자랑을 제가 하지 않아도 다 아니까. 네. 광주일고 선배로서 응원하고 좋은 기회인 만큼 또 여기서 좋은 모습 또 두각을 보여서 내년에 또 프로에서 봤으면 좋겠다. 화이팅!
여기 이제 서울고 선수도 나오는데
준표랑 동건이.
아, 같이 뛰었겠구나.
네.
아,
준표는 연락했었는데 동건이는 연락은 못했어요. 일단은 동건이는 키가 좀 작은 거에 비해서 일단은 수비 범위도 유격수에서 되게 넓고 타격 같은 것도 장타 확률이 되게 높고 어깨도 굉장히 강한 선수라서 동건이는 이제 타격이랑 수비 두 부분 다 보셔도 될 것 같고, 준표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다시 구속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제구도 좋고 구속도 좋으니까 구속은 조금 준표는 기대도 될 것 같아요. 아직 시즌도 많이 있고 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너네가 잘하면은 프로가 돼서 뛸 구장이니까 재밌게 좀 놀다 가라.
고교 대학 올스타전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
알죠, 알죠. 네. 역시 너무 자랑스러운 학교에서 역시 두 명이나 배출이 됐네요. 저는 못 해본 거지만
대표하는 선수가 누가 있죠?
일단 우리 최원호 감독님, 네. 삼성의 박진만 감독님도 계시고 되게 많은데 막 이렇게 일일이 다 꼽기는 좀 많아요. 네.
투수 한 명, 외야수 한 명 이렇게 출전을 해요.
네. 택연이, 현종이.
그래서
일단 그래도 인고 선배로서 두 명이나 발탁이 된 게 되게 자랑스럽고, 그리고 되게 훌륭하신 계기범 감독님 밑에서 좋은 선수들이 나온 것 같아서, 저도 지금 인천고등학교 감독님, 계기범 감독님이 저 중학교 때 감독님이셨거든요. 네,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택연이, 형종이 화이팅!
올스타전 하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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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거기 이제 성대 친구가 두 친구가 있어요.
네, 그 원성준이랑 영우, 고영우 봤어요, 저도 그 명단을.
그래가지고 오, 어떻게 아세요?
일단 성대 야구부는 역사가 깊고요. 뭐 항상 이제 좋은 성적 내고 뭐 또 좋은 이제 선수들을 많이 배출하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 일단 저희 팀에는요, 고동진 코치님 계시고 <laughs> 추승우 코치님 계시고 저희 성대 출신 코치님들이 좀 있어요.
아,
이희근 코치님, 남원호 코치님 있고 그렇게 있죠. 네.
선수들 중에는요?
저랑 지승이, NC 그 임종호, 정호영 있고 KT 김민수 투수, 민수형 그렇게 있고 몇 명 있긴 하죠. 네. 이번 올스타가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고, 그리고 또 너희 기량이 이제 뛰어난 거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면은 또 여기 그라운드에서 볼 수 있을 거야. 열심히 하고 화이팅 하자.
충암고 자랑 한마디.
충암고등학교 감독님이 되게 좋으시고 또 청소년 대표팀 감독님 하셔가지고
이제 선후배로도.
선후배로는 이제 LG의 고우석 선배님,
오.
일단 1대 감독님 김성근 감독님이고요. 두산베어스 코치님 김주찬 코치님, 양성우 선배, 그리고 우석이 형, 그리고 저. 키움에도 한 명 있더라고요. 동원이라고. 포수.
아, 김동원.
네, 되게 요즘 충암고가 잘하는 것 같아요.
네.
대학 올스타전 하는 거 아세요?
네. 아, 네, 압니다.
네.
채우리.
오! 아세요?
아니, 좀 유명하더라고요.
아,
막 유튜브 보면 막 보기도 하고.
아는 사이예요?
아, 안 몰라요, 몰라요. 네. 내적 친밀감, 중학고등학교.
아,
이번에 꼭 잘해가지고 좀 눈에 띄어서 팀에 좀 좋은 라운드에 입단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현민이, 채울이 화이팅!
혹시 이번에 고교대학 올스타전 하는 거 아세요?
아, 네.
거기 장충고 후배분들이 나오시더라고요.
아, 네. 준서랑 한 명 누구였죠? 선엽이었나? 영상 편지예요?
네.
긴장하지 말고 지금까지 준비한 거 다 보여줬으면 좋겠다. 화이팅!
두 선수 어떤 후배였어요? 학교 다닐 때?
되게 믿음직한 후배들이었죠. 시합도 같이 나가고 했으니까. 준서는 위기 상황에도 되게 침착하게 던지는 걸 보고 되게 놀랐었고, 선엽이는 약간 싸움닭 느낌? 되게 부딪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후배 같지 않았어요. 시합장에서는 되게 믿음직스럽고 잘할 거라 믿습니다.
네.
여주대학교 김규민 선수 쌍둥이 동생 김규현입니다. 연락 왔더라고요, 나간다고.
어,
그래가지고 축하한다 했습니다.
형은 어떤 점이 장점이에요?
강한 어깨랑 또 파워가 좋거든요. 이제 장타를 많이 치고 홈런도 잘 쳤는데 요즘은 잘 치는지 잘 모르겠는데 강한 어깨랑 이제 파워가 장점인 선수입니다.
음, 그럼 공주고 시절에 배터리였어요?
네, 저 3학년 때 이제 투수 주말리그 들어가서 바꾸고 그때 전국대회까지 배터리 했었어요.
형 그러면 나가서 잘하라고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.
뭐 하던 대로 하면은 잘 할 것 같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럼 잘 할 것 같습니다.
형이랑 사이 좋아요?
네, 좋아요.
아, 진짜요?
거의 안 싸우고 어릴 때부터도 거의 안 싸워가지고.
몇 분 형이라 그랬죠?
2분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충암고등학교 박채울 선수의 친구인 김예준입니다. 일단 채울이의 장점은 빠른 발과 좋은 어깨와 정확한 타격, 컨택과 그 다음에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파워가 제일 강점인 것 같습니다.
완벽한 타자 아니에요?
아, 네. 제 기준에서는 완벽한 타자입니다.
혹시 채울 선수가 그 올스타전 나간다고 연락 왔어요?
한참 전부터 왔습니다. 아주 자랑을 하더라고요. 채울아, 예준이다. 난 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할 거라 믿는다. 화이팅!
고등학교 코치님들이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코치님들이어서 좋은 애들 있다고 얘기는 들었어요. 일단 뭐 올스타전이기도 하지만 다치면 안 되는 게 첫 번째고, 야구는 뭐 잘할 수 있기도 하지만 못할 수도 있는데 너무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고 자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자기를 한번 표현해서 후회 없이 경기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휘문고등학교는 자랑이 필요 없는 학교입니다. 그냥 휘문고등학교로 끝입니다. 대학교 선수들은 좀 고등학교 선수들한테 했던 얘기랑은 좀 다르게 해주고 싶은 게 즐길 수 있는 나이도 아니고 빨리 자기 거를, 자기의 장점을 강인하게 인상 깊게 보여준다고 생각해요. 그게 공 스피드가 됐든 주력이 됐든 수비 능력이 됐든 대학교 선수들은 조금 무리해서라도 자기 거를 표현해서 다시 안 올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올스타에 뽑히신 네 분 너무 축하드리지만 이제 휘문고등학교, 연세대학교 나머지 선수들 상심하지 마시고 아직 드래프트 시작도 안 했고 지명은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드래프트 날 웃는 선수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그게 제 후배들이었으면 좋겠고 한화이글스에도 휘문고등학교, 연세대학교 선수들이 많이 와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